안녕하세요. 숲속동화 이슬내린날입니다. 오늘은 도토리를 정말 좋아하는 작은 다람쥐 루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루루는 매일 아침 숲속을 조용히 걸으며 도토리를 하나씩 주웠어요. 그 도토리들은 전부 작은 나무 밑에 숨겨둔 비밀 상자에 쏙쏙 넣었죠. 친구들이 물었어요. 루루야, 그거 다 너 혼자 먹으려고 모으는 거야? 루루는 말없이 그냥 웃기만 했어요. 어느 날 숲에 큰 비가 쏟아졌어요. 바람도 세차게 불고 나무들도 쓰러졌죠. 루루의 친구들, 토끼도, 고슴도치도, 여우도 먹을 걸 구하지 못해 지쳐 있었어요. 그때 루루는 조용히 나무 아래로 갔어요. 그리고 작은 상자를 꺼냈죠. 이건 나 혼자 먹으려고 모은 게 아니야. 혹시 누가 힘들어질까 봐 조금씩 모아둔 거야. 모두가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조용히 모여 따뜻한 눈빛으로 루루를 안아주었답니다. 도토리는 나눠 먹으면 더 맛있었고 숲속엔 다시 웃음이 퍼졌어요. 작은 마음 하나가 숲을 따뜻하게 만든 거예요. 진짜 나누는 건 마음부터예요. 이야기 즐거우셨나요? 그럼 다음 숲속 동화에서 또 만나요. 안녕!